어떤 볶음밥집이 20분을 볶아요? 20분을 볶고 계세요 지금. 맛있다. 야. 맛있어요. 볶음밥 먹어야지. 닭갈비의 엔딩은 볶음. 여기요 사장님.
네.
여기 볶음밥 2개만 해주세요.
네.
네.
네, 볶음밥 2개 맞으시죠?
네네. 맛있게 해주세요.
예. 잠시만요.
네. 잘 못하시는 분이신데.
네, 아니요. 맛있게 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뭔가 좀 볶음밥으로 엔딩을 해야 우리나라는 엔딩한 느낌.
저 볶음밥 할 때, 이게 좀 조용히 지켜봐 주셔야 되거든요.
예. 예?
볶음밥 할 때는 떠드시면 안 되고 조용히 지켜봐 주시는 게 국룰이에요.
예. 그게 국룰이에요?
예, 보통 닭갈비집 가면 다 손님들 그렇게 하거든요.
예.
예, 그게 이제 또 알바상에 대한 매너입니다.
아, 되게 잘하시나 보다.
네네, 제가 닭갈비만 5년 했거든요, 알바를.
예. 아, 진짜요?
예.
아, 얘기하면 안 돼요?
아, 안 돼요. 얘기하시면 안 돼요. 예, 지켜보세요, 그냥.
불을 안 켜신 것 같은데.
아, 맞다. 아, 처음부터 해야 되네. 다시 시작할게요.
처음부터 다시 하시네요?
네네네. 말씀하시면 안 돼요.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정적이 너무 싫지 않아요?
매너를 좀 지켜주세요. 동영상 찍고 싶으면 찍으셔도 돼요.
아니, 별로. 너무 오래 볶으시는 거 아니에요?
레시피입니다.
레시피라고요?
예.
방금 건 별 의미가 없는.
아니요. 레시피입니다.
예?
스킬이에요, 스킬.
화려하긴 하신데. 불 조절. 뭐 맛만 있으면 되죠, 그죠?
예, 조용히 하세요.
배가 좀 많이 고픈데 빨리 빨리 그냥 조금 대충 해주세요.
아니요. 저희 최선을 다하라고 교육을 받아서 대충 해드릴 수 없거든요.
예. 볶음밥이 이렇게 긴가?
아, 잘 먹겠습니다.
아, 아직 덜 됐어요.
아이고. 예? 지금 다 된 것 같은데?
아, 잠깐 쉬었어요. 허리 아파가지고.
무슨 스킬이 들어간지 정확히 잘 모르겠거든요, 이게.
아, 이게 공기랑 그 불의 온도랑
예, 예. 예.
좀 계산을 좀 해야 되거든요.
제가 배가 많이 예.
그래서 살짝 공기를 이렇게 살짝 살짝 공기를 이렇게, 아이고, 될 뻔했네요.
예. 배가 많이 고파요.
아, 네네네. 레시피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다 됐어요, 거의. 이게 하이라이트인데, 네, 하이라이트.
아, 하트, 하트. 아, 이런 거 맞아. 이런 기술 때문에 보려고 오는 건데, 예.
예, 하트. 네, 하트를 다시 이렇게 또.
예. 망칠 거면 하트를 왜 만들었어요?
레시피예요. 레시피예요, 레시피.
레시피라고요?
예. 하트 있고 없고가 방금 만들고 안 만들고 차이가 맛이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예. 아니, 하트를 뿌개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안 뿌개면은 맛이 또 이상해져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제가 하트를 못 봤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그런.
아니, 맛이 증명을 해주니까.
제가 이런 걸 물어봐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담배 한 대 피고 와도 될까요?
네네. 아, 네네네네. 그럼요. 같이 가시죠, 그러면.
네?
예?
담배 피고 같이 가자고요?
예.
이거 하셔야죠.
아니, 보고 계셔야지 제가 해드리거든요.
그 의미가 있어요?
그럼 손님 없는데 제가 하는 게 이게 의미가 없어서. 같이 한 대 피우고 오시죠.
아, 아니요, 피고 오는 동안 해주시면 되잖아요.
저도 마침 피고 싶어가지고.
아, 그냥 해주세요, 빨리.
아, 네. 이게 안 지키, 아, 두 분 다 있어야 돼요.
얘가 보고 있으면 되지 않아요?
두 분이 다 계셔야지.
그것도 레시피예요?
레시피예요. 잠시만요.
소금 너무 많이 뿌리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뚜껑 안 열었어요. 뚜껑 안 열었어요.
그 무슨 의미예요?
서비스죠. 레시피예요, 이것도 레시피.
소금이 안 들어갔는데?
예, 예, 레시피입니다, 레시피. 안 짜요, 하나도 안 짜. 이거는 이제 퍼포먼스요, 퍼포먼스.
안 보고 싶고 배고픈데.
퍼포먼스입니다.
배고파요.
네네네, 잠시만요. 동영상 찍으셔도 돼요. 인스타에 올리세요, 이런 거.
별로 찍고 싶진 않은데.
네, 찍으세요. 찍으세요.
그렇게 썩 화려하지도 않아요.
맛이 화려해요, 맛이.
찍을까? 그러면? 그래, 맞아. 이런 재미가 있어. 이게, 이런 것도 예.
네, 떠들지 마시고요.
제 팔이 아프거든요, 지금. 꼭 찍어야 되나?
네, 레시피입니다. 잠시만요.
너무 힘든데. 아, 삼각대 저 그걸로 찍을까요? 이렇게 내놓고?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좀 지루해서요.
얼마나 오래 하시려고 유튜브를 틀어놓고
조금 걸립니다. 조금 다 왔는데.
볶음밥에 집중해 주시면 안 될까요? 어떤 볶음밥집이 20분을 볶아요? 20분을 볶고 계세요 지금. 배고픈데 이거 안 찍을래. 아니, 저,
아, 다 됐습니다. 이제 거의 다 됐어. 아, 자, 자, 자.
네. 볶음밥 시간이 저분들 식사가 끝나갈 정도인데 지금.
네. 네. 마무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아, 먹자, 먹자. 아이, 배고프다, 씨.
아, 마무리해드릴게요. 드셨어요?
예, 끝난 줄 알고. 왜요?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에? 뭘요?
아, 이거 드시면 어떡해요.
뭔 차이가 있다고요?
이게 지금 드시면 안 되는데.
마무리가 뭔데요?
깨요. 아, 다시 해야 돼요, 그러면은.
아니요, 그냥 깨만 뿌리고 마무리 해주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지금 그럴 수가 없어요, 지금.
아니요, 저기요. 20분 또 못 기다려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아니요, 저 그냥 마무리 해주세요. 여보세요.
네.
배고파요.
좀 뿌려드릴게요.
네. 뭐 스파이더맨처럼 뿌리. 이게 뭔 큰 차이가 있다고.
레시피예요, 레시피. 자, 마지막으로 계란.
아, 계란. 아, 여기 그래도 뭐 제대로 돼 있네. 네.
네, 마지막 계란입니다.
삶은 계란이네요?
네네네. 네, 삶은 계란.
삶은 계란은 이걸 넣어서 뭐해요?
예, 왜요? 제가 먹을 거예요, 제가.
왜요?
허기져서요. 네, 다 됐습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니, 뭘 볶음밥이 거기서 거기지. 뭐 깨 하나 뿌린다고 뭘 달라진다고. 맛있네? 우와! 야, 이 볶음밥이 잘 눌려가지고 맛있어.
맛있으시죠?
<laughs> 진짜 맛있어요.
깨 좀 더 뿌려드릴까요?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야, 이거 오래 볶는 이유가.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뭐 더 필요한 거 없으세요?
예, 맛있어요. 아, 괜찮아요. 예.
아, 네. 네. 볶음밥이요?